김 감독을 저번에 보고 우리가 딱 대화를 하고 나서 내가 혹시 노하우가 있다면 소개를 해줘야 되겠다. 근데 그런 경우가 내가 많지는 않거든.
어,
축구에 대한 그 접근, 지도자로서의 접근, 그런 게, 난 너무, 너무 좋고, 그리고 음악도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다 엘리트 음악에 맞춰져 있거든. 입시를 할 때도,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쉽게 말해서 엘리트 스포츠가 있고, 생활체육이 있고, 이러는 것처럼 음악도 되게 비슷하게 전공자의 음악이 있고 나머지는 취미 개념인데 그게 엄청 미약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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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나 이제 음악을 전공했잖아.
네.
입시를 했고 그리고 이제 대학에 들어가고 그리고는 뭐 합창단도 잠깐 있고 그렇게 보낸 시간이 한 15년? 근데 체육의 그 수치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음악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게 이제 네, 그걸 업으로 삼.
전공자였는데 계속 현역 업으로 이렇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운동으로 치면 현역 운동선수 그 사람이 너무 작아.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내가 전공을 할 때는 수요는 별로 없는데 이렇게 공급이 좀 많은 거야.
저도 되게 공감하는 게 저도 선수를 할 때 지금 돌아 아, 안녕하십니까.
아, 응. 그래도 너 소개라도 한번 해주라.
저는
우리끼리 한참 얘기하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보로마 축구센터 감독 김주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꼭
축구 선수는 언제부터 한 거야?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태국 프리미어리그에서 3년간 뛰다가 이제
아, 아, 언제 귀국을 한 거야?
2014년도에 네, 이제 그때까지 하고 그때 그다음부터 지금까지 쭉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2014년도에. 이제 지도자를 하고 있잖아.
네.
앞으로 계속 하려고 하잖아.
네.
지도자가 이제 두 종류잖아. 첫 번째는 흔히 말하는 엘리트 스포츠의 지도자가 되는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는 생활체육으로서의 지도자가 있고.
네. 네.
근데 나도 처음에 스피치 레슨을 했었거든. 강연을 하지 않았어.
개념.
처음에는 엘리트 코치를 흔히 말해서 한 거지.
음,
뭐 스피치가 엄청 중요한 사람들.
네.
그 코칭을 이제 무허가로 시작한 거지. <laughs> 허가 없이.
아, 나도 없이.
그냥 나 혼자. 음악에서 배운 그거를 이쪽에 접목을 한 거야. 근데 그게 축구하고 되게 비슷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축구가 뭐 체력이 기본 있어야 되고, 근데 이게 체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축구가 되게 인생이랑 너무 비슷한 것 같은데 빨리 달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건 100m 달리기가 아니지. 내가 보기에 인생은 100m 달리기가 밑바탕 돼야 되지만 그렇게만 되지 않는 거야.
그쵸.
인생에는 드리블이 있어야 되고 스피치도 결국은 이 사람하고 나하고 드리블을 하면서 가는 거지 나 혼자 계속 막 말을 쫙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아, 맞아요. 저번에 제가 한번 여쭤봤었잖아요.
음, 음.
그거를 그 강연하실 때 그 템포를 조절하시는 게 의도된 것이냐 아니면은 뭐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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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만약에 예를 들어 이거야. 볼이 딱 왔는데 내가 볼을 탁 차면 이 볼이 굴러가는 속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축구 선수하고 볼하고 같이 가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내가 세게 볼을 탁 쳐버리면 얘가 확 가니까 도망가니까 그러면 근데 이게 너무 비슷한 거야, 스피치하고.
도망가죠.
나 혼자만 가는 게 아니거든.
아,
내가 그냥 똑똑하고 내가 지식을 많이 하니까 야, 내 말이 달리기거든.
음,
근데 선수의 마음은 볼과 같은 거. 내가 선수의 마음을 탁 차지만 이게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이걸 너무 많이 차버리면 저쪽 밖으로 나가버려. 그러니까 내가 축구로 인생을 배우기가 너무 좋을 것 같다.
특히 아이들에게 어린 아이들에게 그런 것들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식으로 내가 스피치를 처음에 접근하다 보니까 이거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 필요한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머리로 머리를 알아듣기는 금방 까먹거든.
그쵸.
근데 몸으로 알아들은 거는 엄청 오래 남아.
네,
몸이 알아듣는 것은 경험을 이제 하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아, 그래. 나 혼자 잘한다고, 나 혼자 지식이 있다고. 그거는 마치 지식을 갖고 엄청 빨리 달려버린 거야. 공이랑 같이 안 가고.
혼자만.
그런 축구 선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쵸.
근데 정말 좋은 축구가 선수가 되려면 상대적으로 빠르면 좋지. 근데 100m 달리기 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 축구 온 게 아니야. 공하고도 같이 가야 되고, 우리 팀 선수들하고 패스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상대 선수를 또 제칠 수도 있어야 되고.
네. 제가 엘리트 있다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유소년 아이들 이제 취미반 애들을 이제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을 든 이유 중 하나가 엘리트에 있으면서 어릴 때의 교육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어요.
음, 음, 음.
이거는 중학교 때 배워야 되는 건데, 이건 초등학교 때 배워야 되는 건데, 얘는 왜 이거를 배우지 못하고 왔을까?
어, 어, 아,
또 엘리트 축구 문화다 보니까 아이들이 진로 결정에 있어서 너무 힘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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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구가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저 또한 축구 선수가 안 되면 나는 인생 이 세상에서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는 좌절감을 맛봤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답은 안 나오고 이거는 엘리트 축구만의 문제도 아니고 생활 축구하는 아이들의 수준이라든지 풀을 넓혀놔야 엘리트와 생활체육의 간극이 좁혀지고 그러면 이제 조금 선택지가 넓게 아이들이 공부와 운동을 병행하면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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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경험을 해야 안다고 하는데 나중에 컸을 때 이 진로가 만약에 막다른 길에 막혔더라도 다른 길을 갈 수 있는 본인의 힘이 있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무슨 말이냐? 그냥 기술로만 끝나는 축구는 축구거든. 근데 그 축구로 좋은 철학을 배우면 그 아이는 커가지고 프로 선수가 돼도 정말 밑바탕이 좋은 프로 선수가 되거나, 두 번째, 만약에 우리가 대부분은 프로 축구 선수가 되지 못하거든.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그 사람은 기본의 체력이 좋고 축구를 하면서 셀프 매니지먼트 그리고 인간관계를 자기가 몸으로 익힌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스포츠를 장사를 해도 영업을 해도 말을 하면서 느끼는 거야.
관계에 대해서.
어, 내가 공이랑 같이 가는 거고 때로는 어려운 난관도 넘어야 되고, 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구나. 인간관계를 이렇게 갖고 가는 거구나. 근데 우리는 나 축구했고 나 음악했는데 나 이거 10년 20년 했는데 결국은 프로 문턱에 가가지고 이런 일로 못하고 부상당해서 못하고.
네, 맞아요. 그렇게 되면 가장 힘든 거가 뭐냐면 남 탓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렇지. 그래, 그래. 시대를 탓하거나 부모를 탓하거나 그때 지도자를 탓하거나.
네.
근데 가장 힘든 탓이 나를 탓하는 거가 힘들더라고.
자책하는.
그리고 나는 loser야. 난 패배자가 됐어. 내 인생 20년 너무 원해서 너무 잘 돼서 했는데 결국은 난 안 됐어. 나는 그게 한 지금 이 일을 하면서도 10년이 갔거든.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음. 그러니까 음악하는 내 동기들이나 선후배들을 만나기 싫더라고.
아, 저희 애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초, 중, 고에 한해서는 축구를 가르친다는 느낌보다는 아이들을 성장시킨다는 생각을 갖고 아이들이 힘든 거를 겪고 포기하려고 할 때 제가 꼭 붙잡는다고 했었잖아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이유도 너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를 해서 벽을 만났을 때 이렇게 쉽게 그만둬 버리면 앞으로 솔직히 인생 살면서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그 삼촌도 네, 성악을 했지만 그만큼 또 사랑하는 거를 찾기가 어렵잖아요.
어, 어, 어. 그렇게 많이 찾기가 쉽지 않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결국에는 다 2순위, 4순, 3순위를 만나게 될 텐데 그런 것들을 하면서 내가 이거보다 덜 큰 고난을 겪었을 때도 금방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어질 텐데 절대 안 된다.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러면은 3개월만 조금 힘내보고 그 동안에 너가 뭘 하고 싶은지를 한번 찾아보자.
어, 어,
근데 그거를 선생님을 납득시켜줬을 때 나는 너를 놔줄 수 있다.
어,
이런 약속을 항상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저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겪었었으니까 이 아이들이 그냥 쉽게 운동을 그만뒀을 때 그냥 방황하는 아이가 될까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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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네.
왜냐하면 보통의 아이들보다 근육에 힘이 생겨버렸잖아.
네.
그러면 보통의 아이들보다 엇나가기가 훨씬 쉬울 수 있거든.
혈기왕성.
어, 근육에 힘이 있으니까.
네.
마음을 내가 잡지 못하면.
그거를 알려주는 게 지도자의 역할이고.
그렇지. 그래서 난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야 한국에 좋은 일이거든. 어떻게 하면 지금 김 감독 그 구단, 왜냐면 제주도에 있는 분들은 그게 뭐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궁금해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나도 저런 지도자에게서 아이들이 훈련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럴 수 있잖아. 그래도 한번 얘기해줘. 어떻게 해야 돼?
아, 인스타그램 있습니다.
뭐라고 해야 돼?
오로마 풋볼 센터라고 검색하시면 이제 나오거든요. 이제 만든 지는 얼마 안 됐고 많이 찾아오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지금은 일단 2월달 오픈인데
아,
항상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너무 즐거워가지고 대화하다 보면은 많이 배우고 또 대화하면서 영감이 자꾸 또 떠오르고.
또 보자. 응. 아, 결혼해. 그래, 여기까지.
<laughs>